자, 여기 수조 원짜리 퍼즐이 있습니다. 세계에서 가장 역동적인 지역 중 하나인 경기도가 이 거대한 불균형 문제를 어떻게 풀어나가려 하는지 오늘 그 이야기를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 공정한 경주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? 사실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출발선 아닐까요? 애초에 출발선부터가 다르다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? 자, 한번 상상해보세요. 어떤 선수는 저 앞에서 출발하는데 나는 한참 뒤에서 시작해야 해요. 이걸 공정한 경주라고 할 수 있을까요? 절대 아니죠. 이게 바로 정부가 세금을 어디에 쓸지, 즉 공적 자금을 어디에 투자할지 결정할 때 부딪히는 아주 근본적인 문제입니다. 그리고 이런 불공정한 경주가 바로 여기 1,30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살고 있는 대한민국 경기도에서 실제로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. 자, 경기도. 뭐 다들 아시겠지만 정말 크고 다양한 곳이잖아요. 근데 문제는 그 발전이 정말 믿기 힘들 정도로 한쪽으로 쏠려 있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한쪽에는 최첨단 기술 허브가 있는데 바로 옆에는 조용한 농촌 마을이 있는 이런 극과 극의 모습이 공존하는 거죠. 지금 우리가 말하는 이 격차는요, 그냥 크다 이 수준이 아니에요. 잘 사는 도시는 계속 더 잘 살게 되고 그렇지 못한 곳은 점점 더 뒤처지는, 뭐랄까, 시간이 갈수록 그 골이 더 깊어지고 있는 상황인 거죠. 이 표를 보면 정말 확 와닿으실 거예요. 자, 화성시를 보세요. 재정 자립도가 66.3%죠? 인구도 팍팍 늘고 있어요. 그런데 동두천시는 14.4%에 불과하고 인구는 거의 그대로입니다. 이게 뭘 의미하겠어요? 쓸 수 있는 돈부터 시작해서 사람들 삶의 질까지 그 차이가 어마어마하다는 거죠. 아니, 그럼 도대체 왜 이런 차이가 생긴 걸까요? 사실 많은 낙후 지역들은 수십 년 동안 수도권, 그러니까 서울을 보호한다는 명목으로 온갖 규제에 묶여 있었어요. 뭐 군사시설 보호구역, 상수원 보호구역 이런 것들이죠. 이런 규제들이 말 그대로 발목을 잡아서 성장을 가로막은 셈입니다.
근데 말이죠. 문제는 이런 장애물들만이 아니었어요. 진짜 문제는 경주 자체의 규칙, 그러니까 룰북이 잘못되어 있었다는 겁니다.
자, 정부가 뭐 도서관을 짓거나 도로를 깔 때 그냥 막 하는 게 아니라 투자 심사라는 걸 하거든요. 근데 이 기존의 심사 방식은 딱 한 가지만 봤습니다. 바로 그래서 이게 돈이 돼? 이거였죠.
바로 여기서부터 모든 문제가 시작됩니다. 무조건 경제적으로 이득이 되는 사업에만 돈을 몰아주다 보니까 이게 결국 악순환을 낳게 된 거예요.
생각해보세요. 이미 발전한 지역은 당연히 사람이 많고 수요도 높으니까 뭘 해도 경제성이 높아 보이죠? 그럼 또 거기에 돈이 들어가고 그 지역은 더 발전하고 반면에 낙후된 지역은 계속해서 소외되는 겁니다.
의도한 건 아니었겠지만 결과적으로는 불평등을 더 키운 셈이죠. 자, 이 잘못된 공식을 깨야만 했습니다. 그래서 경기연구원이 나선 거죠. 이제는 단순히 돈이 되냐, 이걸 넘어서 프로젝트의 진짜 가치를 제대로 측정할 수 있는 새롭고 공정한 방법을 찾아야만 했습니다. 그래서 그들의 목표는 아주 명확했어요. 바로 데이터에 기반한 객관적인 공정성 점수를 만드는 것. 자, 그럼 이 공정성 점수를 어떻게 만들었을까요? 아주 체계적인 3단계 과정을 거쳤습니다. 첫째, 경기도 내 모든 시군의 데이터를 싹 다 모아요. 둘째, 이 방대한 데이터를 통계적으로 분석해서 가장 중요한 핵심 패턴들을 찾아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핵심 요인들을 합쳐서 딱 하나의 점수, 바로 지역균형 발전 지수를 만들어낸 거죠. 이 점수가 정말 대단한 게 뭐냐면요. 그냥 돈 문제만 본 게 아니라는 거예요. 인구가 늘고 있는지 아니면 고령화되고 있는지 같은 인구 활력부터 괜찮은 일자리가 있는지, 병원이나 대중교통은 잘 되어 있는지, 공공시설은 이용하기 편한지, 정말 주민들의 삶의 질과 직결되는 모든 걸 다 들여다본 겁니다. 그리고 이렇게 객관적인 점수가 딱 나오니까 드디어 이 불공정했던 투자 경주의 룰북을 새로 쓸 수 있게 된 겁니다.
자, 그럼 뭐가 어떻게 바뀌는 걸까요? 핵심은 아주 간단해요. 예전에는 이거 돈 될 것 같은데 하는 주관적인 판단이나 경제 예측에 기댔다면 이제는 이 지역은 균형 발전 지수가 낮으니까 가산점을 줘야 해 하는 객관적인 데이터를 보고 결정하자는 거죠. 완전히 패러다임이 바뀌는 겁니다.
그래서 구체적으로 세 가지 변화를 제안합니다.
첫째, 이 균형 발전 지수를 아예 심사 기준에 공식적으로 넣자는 겁니다. 둘째, 심사위원들이 결정을 내릴 때 각 사업이 들어설 지역의 공정성 점수를 눈으로 직접 보고 판단하게 하는 거죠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지수를 활용해서 도시별로 맞춤형 투자 전략을 짜자는 겁니다. 이 모든 것의 목표는 단 하나예요. 이제 지역의 발전 수준이 그냥 참고사항이 아니라 투자 결정의 가장 중요한 기준이 되게 만들자는 거죠.
자, 여기까지 듣고 보면 이거 그냥 경기도 얘기 아니야? 싶으실 수도 있어요. 그런데 이 이야기가 왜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의미를 가질까요?
이건요, 단순히 경기도만의 문제가 아닙니다. 경제 성장과 공정한 분배. 이 두 마리 토끼를 어떻게 잡을 것인가 하는 문제는 전 세계 모든 나라, 모든 도시가 안고 있는 보편적인 숙제거든요.
결국 이 연구가 보여주는 건 어떤 희망의 청사진 같은 거예요. 더 이상 주먹구구식 감이 아니라 명확한 데이터를 근거로 정부가 돈을 더 투명하고 합리적으로 그리고 무엇보다 공정하게 쓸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준 거죠. 과연 데이터는 우리가 더 잘 사는 세상을 만드는 동시에 더 공정한 세상을 만드는 데에도 도움을 줄 수 있을까요?
경기도의 이 실험은 적어도 우리에게 그럴 수 있다는 희망을 보여줍니다. 공정한 규칙만 있다면 이 경주는 모두가 승리하는 게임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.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